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코타키나발루 해변으로. 아, 자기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음, 좋아. 이것도 챙겨야지. 아, 자기야! 자기야, 나 짐 다 쌌어. 자기야, 내 짐 다 쌌어.
자기야, 짐 다 쌌어?
어디 보자.
자, 짠!
자기야, 왜 이런 거 넣었어?
왜?
기내에는 반입이 금지되는 물품이 있어. 먼저 폭발이나 화재 우려가 있는 폭발성, 독성, 인화성 물품, 흉기로 사용될 수 있는 도검류, 공구류, 스포츠용품, 액체나 젤류는 백 밀리리터 이내로 지퍼백에 넣어 보관을 해야 되고 일 인당 지퍼백 한 개만 반입이 가능해.
이제 알겠어?
아, 역시 우리 자기 똑똑해.
이게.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낙동항공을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행기는 코타키나발루 국제공항까지 가는 이공이 편이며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 공오 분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비행 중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계속해서 잠시 승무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든 손님께서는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좌석에 계실 때나 주무시는 동안에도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 그리고 팔걸이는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또한 창문 덮개는 열어주십시오. 아울러 휴대전화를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는 별도의 안내방송이 있을 때까지 비행 모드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앞과 뒤 그리고 중간 부분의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상구마다 비상구 안내 사인이 있으므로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 주십시오. 객실 기압에 이상이 있을 경우 산소 마스크는 선반에서 저절로 내려옵니다. 마스크가 보이면 앞으로 잡아당겨 코와 입에 대시고 끈으로 머리에 맞게 고정하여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동반자가 있는 경우에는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구명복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좌석 또는 팔걸이 아래 부분에 있습니다. 착용하실 때는 머리 위에서부터 입으시고 버클을 끼운 다음 끈을 몸에 맞도록 조여주십시오. 구명복에는 구조신호를 보낼 수 있는 호루라기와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램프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붉은색 손잡이를 잡아당기시면 부풀어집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았을 때는 고무관을 불어주십시오. 그러나 구명복은 비상구 앞에서 탈출 직전에 부풀려 주십시오. 또한 비행기가 바다에 내리면 여러분께서 사용하실 비상구의 위치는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앞좌석 등받이 속의 안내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낙동항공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항공기 내에서 지켜야 하는 안전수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내에서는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고성방가를 하지 않습니다.
비행기가 흔들릴 수 있으니 좌석에 착석한 경우에는 무조건 안전벨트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핸드폰 등 전자기기는 전원을 끄거나 비행기 모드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착륙 시에는 비행기가 많이 흔들려 다칠 수 있으니 자리에 착석하여야 합니다. 이착륙 시 엔진과 날개 등의 이상 여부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창문 덮개는 열어둡니다. 지금부터 항공기 내 비상상황 발생 시 대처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난기류로 인한 비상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승객들은 모두 착석하시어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십시오. 좌석 위에 떨어지는 산소 마스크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낙동항공 이공이 편 비상착륙합니다. 비상착륙합니다. 좌석 밑에 있는 구명복 모두 착용하여 주십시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비상착륙합니다. 최대한 몸을 웅크리고 충격방지 자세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낙동항공 이공이 편은 남중국해에 비상착륙했습니다. 짐 다 버리시고 뾰족한 신발, 장신구 등을 다 빼고 비상구로 신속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비상구로 이동합니다. 구명복은 탈출 직전에 부풀립니다. 비상슬라이드에 앉아 양팔을 앞으로 뻗고 다리를 들어 올린 자세로 내려옵니다. 이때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 있고 신속하게 내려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공기 안전수칙과 사고 발생 시 대피요령 잘 보셨나요? 혹시 항공사고의 골든타임을 아시나요? 항공사고의 골든타임은 단 구십 초라고 합니다. 이 구십 초는 기체에 불이 난 뒤 폭발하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구십 초 내에 모든 승객이 안전하게 대피하기 위해서는 침착하게 승무원의 지시에 귀를 기울이고 짐을 다 버리고 무조건 뛰어야 합니다. 항공기는 교통수단 중 사고 발생률이 가장 낮지만 사고 발생 시 피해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사고. 올바른 대피 요령을 습득하여 슬기로운 대구 청소년 되길 바라겠습니다.